마지막 참가자.
벌써 마지막이에요.
네, 지금 바로 아까 남성분.
네, 괜찮았거든요.
여러분들도 들으셨죠?
나를 다시 유혹해.
자, 남성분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나와서 역전을 할 수 있을 것인지.
안녕하세요. 저는 사직동에서 온 박재한이라고 합니다.
아, 박재한님. 자, 일단 마지막 참가자거든요.
네.
99점 좀 부담이 될 텐데.
아, 마음 내려놨습니다.
마음 내려놨어요.
<laughs>
근데 이렇게 하면 더 잘 나올 수도 있어요.
기적을 만들어줄 수 있거든요.
긴장을 안 할 수 있거든요.
자, 어떤 노래로 마지막 도전하실 예정입니까?
사실은 발라드를 부르고 싶었는데 그 남진님의 나야나.
네.
예,
오, 좋습니다.
나야나.
네.
바람이 분다 길가에 목 놓지.
아니, 이거 했어야 되네. 이거 했어야 돼.
그냥 가긴 그냥 가긴
원장님 긴장했어 지금.
하잖아. 자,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.
좋다.
바람이 분다 길가에 목 놓지 그냥 가긴 성하잖아. 나 한 잔 자네 한 잔 권커니 한 번은 내 세상도 오겠지. 아자 내가 뭐 어때서 나 건들지 마. 운명아 비켜라. 이 몸께서 행차하신다. 때로는 깃털처럼 휘날리며 때로는 먼지처럼 밟히며 아자 하루를 살아냈네. 나야 나야 나 나야 나야 나. 밤늦은 골목길 외쳐보아도 젖은 그림자 바람에 밀리고 거리엔 흔들리는 발자국 어둠은 내리고 바람 찬데 아자 괜찮아 나 정도면 아자 괜찮아 나 정도면 아자!
네, 잘 들었습니다. 자, 최종 우승자는 누구?
우승자는 누구?
이 시간이 가니 다가기 전에 내 품에 안겨봐.
나야 나야 나 나야 나야 나 밤늦은 골목길 외쳐보아도
누구? 공부반 선생님 김세아 씨의 최종 우승입니다.
우와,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와, 이야, 예.
자, 이제 진짜 100만 원 주인공이 됐어요. 어떠세요?
제가 어릴 때부터 원래 꿈이 가수였는데요. 어디 나갈 때마다 1등 해본 적은 사실 이번이 처음이에요. <laughs> 네, 그래서 지금 너무 오늘 밤에 잠 못 잘 것 같아요. 너무 좋아가지고 감사합니다.
네,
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네.
네, 출근하면 애기들한테 선생님 1등 무 딱 하면서 요구르트 한번 쏘세요.
네, 맛있는 거 쏠 거예요. 네, <laughs> 네.
요구르트.
자, 오늘 최종 우승자 우리 김세아님께 다시 한 번 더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
너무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조심히 내려가세요.
축하드립니다.